남겨진 자리 위에 나는 나로 피어납니다. 안녕하세요. 말벗 루터입니다. 시니어 라디오 드라마 참된 나의 모습, 오늘은 다섯 번째 이야기 자리를 나누는 법입니다. 지난 시간 수진 씨는 처음으로 자신의 진심을 털어놓았습니다. 늘 결정에서 비켜나 있었던 서운함을 순자 씨는 그 마음을 헤아려 일정과 안건을 공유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오늘은 그 약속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지켜보겠습니다. 며칠 후 순자 씨의 두 번째 글쓰기 수업 날이 왔습니다. 아침 일찍 순자 씨가 강의 준비를 하며 집을 나서려 할 때였습니다. 수진 씨가 차 키를 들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마침 시간이 되어서요. 순자 씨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평소라면 혼자 가곤 했는데 오늘은 달랐습니다. 며느리의 호의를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누군가의 호의는 받아들여야 완성되니까요. 차 안에서 수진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어머니, 오늘은 어떤 수업이에요? 순자 씨가 대답했습니다. 지난번엔 한 단락만 썼는데 이번엔 한 페이지를 써와야 해. 조금 부담스럽긴 하지만 해볼 만할 것 같아. 수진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들었습니다. 시어머니의 새로운 도전을 가까이서 지켜볼 수 있어서 뜻밖의 기뻤습니다. 문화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수진 씨는 강의실 문 앞 대기 공간에 앉았습니다. 다른 수강생들이 하나둘 들어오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다른 수강생 한 분이 수진 씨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따님이세요? 순자 씨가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제 며느리예요. 오늘 저를 데려다주고 기다려주고 있어요. 수강생이 감탄했습니다. 정말 좋은 며느리를 두셨네요. 짧은 소개였지만 수진 씨의 마음속에서 작은 불씨가 피어났습니다. 내가 여기에 기여했구나 하는 느낌이었습니다. 단순히 차를 태워드린 것이 아니라 순자 씨의 새로운 도전에 함께 참여하고 있다는 기분이었습니다. 강의실 안에서 서정 강사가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지난 시간 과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눈 후 새로운 과제를 내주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꼭 한 페이지를 써오세요. 설명이 아니라 당신이 직접 경험한 순간을 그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냄새, 소리, 촉감까지 모두 담아서요. 순자 씨는 다짐하듯 메모했습니다. 이번에는 단 한 줄이 아니라 한 페이지를 채워야 했습니다.
무게감은 컸지만 기대 또한 있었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나오는 순자 씨를 보며 수진 씨가 물었습니다. 어떠셨어요? 순자 씨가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이번엔 정말 어려운 숙제를 받았어. 한 페이지를 써야 한다니. 집으로 돌아오는 길 두 사람은 오늘 있었던 일들을 자연스럽게 나누었습니다. 수진 씨는 대기 공간에서 만난 다른 수강생들 이야기를 했고 순자 씨는 강의 내용을 들려주었습니다. 저녁 시간이 되어서야 진수 씨도 집에 돌아왔습니다. 세 사람이 함께 식사를 하며 오늘 하루를 정리했습니다. 식사 후 순자 씨가 거실에서 공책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수진 씨를 불렀습니다. 수진아, 잠깐 이리 와봐. 수진 씨가 다가가자 순자 씨가 공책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다음 주 과제야. 한 페이지를 써와야 해. 이번엔 내가 먼저 읽어줄래? 내가 쓸 내용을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수진 씨는 잠시 놀랐습니다. 시어머니가 자신에게 글을 먼저 보여주겠다는 것이었으니까요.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순자 씨는 글을 혼자 쓰는 것에서 누군가와 나누는 것으로 바꾸고 있었습니다. 자리를 나누는 첫걸음이었습니다. 수진 씨가 만년필을 조심스럽게 만져보며 말했습니다. 이 펜 무겁네요. 순자 씨가 대답했습니다. 그래, 아버지가 남겨주신 거야. 무겁다는 건 그만큼 소중하다는 뜻이겠지. 그날 밤 순자 씨는 창가에 앉아 장미를 바라보았습니다. 새로운 꽃봉오리 두 개가 나란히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마치 오늘 조금 더 넓어진 이들의 자리를 닮았습니다. 순자 씨는 공책에 오늘의 마음을 적었습니다. 자리를 나눈다는 것은 자리를 내어주는 것만이 아니었다. 함께 앉을 수 있도록 자리를 조금 넓히는 일이었다. 진수 씨도 거실로 나와 두 사람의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아내와 어머니가 조금씩 가까워지는 모습이 마음 따뜻했습니다. 누군가의 자리를 인정한다는 것은 자리를 내어주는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함께 앉을 수 있도록 자리를 조금 넓히는 일이었습니다. 순자 씨와 수진 씨의 식탁은 오늘 조금 더 넓어졌습니다. 당신의 자리에서 오늘도 피어나기를. 말벗 루터였습니다. 작은 기여가 큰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을까요? 순자 씨의 글쓰기와 수진 씨의 마음은 어떻게 함께 자라날까요? 다음 주 여섯 번째 이야기 엄마의 자리, 진심의 식탁에서 계속됩니다. 본 영상은 순수 창작물입니다.